자, 블락 코딩은 스마트폰 앱 만들기, 그림판 앱 만들기를 앱인벤터에서 먼저 저희가 해봤는데 이번에는 Thunkable에서 네. Thunkable이 앱인벤터 소스를 베이스로 만든 건데 디자인이 훨씬 더 좀 뛰어납니다. 네. 그리고 아이폰용 앱도 얘들이 또 변환을 요청하면 해주고 네. 자, thunkable.com 접속했어요. thunk 네. thunkable.com, thunkable.com 접속했습니다. 자, thunkable.com에 저희가 회원가입을 했고요. 구글 계정으로 그냥 뚝딱 회원가입을 했었어요. 로그인, 로그인하라. 네, 요거 네, welcome to 됐고요. 네. 자, 여기서요. 네, 새로 앱 만들기 할 거예요. 그래서 create new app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My project에 자, 무료 버전은 소스가 public으로 공개된다라고 네, 말씀을 드렸고, 유료로 하는 경우에는 private, 나만 네, 보게끔 그렇게 하는 기능이 있다. 네. 자, 우선은 저희가 학습적인 측면이니까 create new app, 새로운 프로젝트 이름값 여기다가 동일하게 paint라고 해볼게요. 네, paint. 네, 무료 버전은 public밖에 지원 안 합니다. 네. Create 버튼 클릭 됐고요. 네. 자, 화면을 보면 앱 인벤터하고 거의 유사하긴 한데 조금 더 세련됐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동일하게 저희가 앞에서 먼저 해당 이걸 먼저 했기 때문에 앱 인벤터로 그림판 네, 했기 때문에 이걸 베이스로 해서 네, 해당 화면 디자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단의 팔레트 목록들 중에서 먼저 배치요, 레이아웃요. 레이아웃 팔레트 영역에 있는 찾아보세요. 레이아웃 voice 레이아웃의 수평 배치는 그냥 row였죠. Row. 이름이 약간 틀립니다. 네, row를 끌고 와서 화면에다가, 그래서 여기에다가 해당 버튼을 저희가 네, 색깔 버튼 4개 넣을 거예요. 그래서 row 끌고 와가지고 놓았어요. 자, row라고 이렇게 삽입됐는데, row라고 이렇게 삽입됐습니다. 네, 삽입되어진 row에 대한 세부 속성. Row에 대한 세부 속성으로서요. 네, height가 지금 보니까 fill parent, fill container 돼 있어요. Fill parent, fill container 같다. 네. 요거를 height를 fill container 하지 말고, 네, 해당 내용물에 맞춰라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fill container 말고 fit contents 이렇게 하면 줄겠죠. 네. 자, 그 다음에 해당 이거에 대한 배치가 가운데 단 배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네, 얘를 위로 올리겠다 라고 하게 되면은 해당 여기 스크린 있죠. 네, screen component. Screen component에서 화면 전체잖아요. 화면 전체 내의 내용물, 요 내용물이 vertical 영역의 가운데로 되어 있어요. 여기 보면 vertical arrangement가 가운데 센터로 되어 있는데 얘를 top으로 위에 위로, 네, top으로 하게 되면은 screen component의 속성에서 vertical alignment를 네, top 이렇게 하면 위에 배치가 됐죠. 이렇게 row 1이 위에 배치됐습니다. 네, 이렇게 배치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안에다가요 버튼 4개 네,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user interface 버튼 여기서 걸어가지고 해봤던 부분에 대한 거니까 네, 이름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걸어와서 여기 안에다가 넣어요. 네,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넣었어요. 밑에 올라갔는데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네. 봅시다. 네, row 레이아웃에 row 가로 횡단이. 네.
여기가
아, 이게 내용물이요? 네, 해당 내용물이 너무 좁아가지고 안 들어간다. 그러면은 얘를요, 네, 해당 height 높이, row에 대한 height 높이를 absolute로 해도 되고 relative size로 해서 퍼센티지로 줘볼까요? 네, 대충 한 10% 정도? 네, 줘보고 얘 넣어볼게요. 거기도 안 들어가는데? 아, 됐다. 들어갔죠. 네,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네. 자, 높이가 너무 좁았을 때 내용물이 안 들어갈 수도 있다. 네. 너무 작았을 때 그 문제가 있으니까 유의하시고. 자, 그 다음에 또 버튼 넣어 볼게요. 네. 해당 user interface에서 버튼 두 번째 여기다가 네, 넣고, 그 다음에 또 버튼 4개 넣어 볼게요. 버튼 4개 됐고, 또 네, 이렇게 세로 화살표 선 모양이 이렇게 배치되면 네. 자, 어쨌든 상관없어요. 순서가 뒤죽박죽 섞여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여기서 저희가 이름을 달리 지정해가지고 저희가 블록 코딩 할 때 해당 이 component 구분되게끔 하면 되니까. 네. 자, 선택에 이렇게 꾹꾹 해보면 이렇게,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름이 순서대로 제가 배치가 안 됐어요. 그러면 여기 버튼, 저는 2가 먼저 여기 배치돼 버렸는데, 그러면 버튼 2 선택하고 이름값을요, 네, 이쪽 해당 component의 연필, component의 연필 클릭한 다음에 이름값 수정을 뭐 노란, 네, 노란색 이렇게 할까요? 네, 노란색 이렇게 하면 노란색 됐죠? 네, 버튼 2는 빨간색, 여기도 마찬가지 연필 클릭 해가지고 네, 이름값 component 이름값 빨간색. 그 다음에 버튼 세 번째 요거, 네, 또 연필 요거요. 네, 해당 버튼 3이라는 옆에 있는 rename 파란색 이렇게 했고, 뭐 엔터키 또는 네, 마우스 버튼 클릭. 그 다음에 네, 버튼 4, 네, 동일하게 rename 검은색. 해당 component 이름만 수정했어요. 자, 해당 버튼에 표시되어지는 문구, 배경 색깔 이라는 것들은 버튼 단위별로 여기서 선택한 다음에 해당 속성 부분에서요, background color, background color를 노랑으로, 네, 이게 노랑이니까 자, 텍스트 문구를 먼저 수정을 해주겠습니다. 버튼이라고 되어 있는데 노란색 이렇게 됐죠? 여기 해당 백그라운드 컬러 노란색 색상표에서 네, 원하는 색깔 네, 이렇게 선택해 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버튼 선택, 텍스트 문구를 빨간색, 배경 색깔 백그라운드 컬러를 빨강, 네, 빨강. 그 다음에 세 번째 버튼 텍스트 문구를 파란색, 네. 백그라운드 컬러를 파랑, 네, 구분할 수 있는 이름으로. 네, 그 다음에 마지막 검은색 이렇게 할까요? 네, 검은색. 해당 백그라운드 컬러 검정. 자, 텍스트 컬러는 여기서요. 텍스트 컬러 단위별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네, 현재 보니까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뭐 텍스트 컬러를 검은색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뭐 빨간 같은 경우에 검은색 하면 이렇게 되고, 네, 파랑도 검은색으로 하면 이렇게 되고, 네, 검은색은 검은색 하면 안 보이니까 요거는 흰 색깔로, 네, 흰색 계통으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됐죠? 네. 폰트 사이즈가 16으로 하니까 약간 벗어나는 것 같아요. 약간만 줄일까요? 폰트. 저희 앱인벤터에서는 폰트가 14로 되어 있었네요. 네. 14로 한번 줄여볼까요? 14, 빨간색 폰트 사이즈 14, 파란색 폰트 사이즈 14, 검은색 폰트 사이즈 14 정도 이렇게 네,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내용에다가 자, 현재요. 현재 장점은, Thunkable의 장점은 Thunkable Live 앱을 스마트폰에 설치를 하고, 스마트폰에 설치하고 해당 스마트폰에서요. 네, 해당 Thunkable Live 앱을 실행을 시키면 실시간적으로요, 바로바로 해당 요거 화면상이 어떻게 보이는지라는 게 확인이 되니까 이게 장점이죠. 그래서 네, 여기까지 확인해 보면 제가 Thunkable Live 앱 비버 모양으로 되어 있는 네, Thunkable Live 앱을 실행해 볼게요. 터치. 자, 그 다음에 해당 로그인적인 부분을요, 현재 로그인 한 계정, 그 계정으로요, 네, 로그인을 하게 되면 백. 네, 여기 보면은 해당 여기 바로 여기 확인할 수 있죠. 네, 로그인 계정을 Thunkable 여기에 로그인한 계정하고 같게 하게 되면 프로젝트 목록이 쭉 보입니다. 여기서 페인트 <clears throat> 하면 적시적으로요, 화면에서. 자, 보다시피 여기서는 꽉 차 보이는데 실제 스마트폰에서는 이렇게 네, 꽉 차 보이진 않다. 그쵸? 네. 이렇게 바로 확인해 볼 수 있고, 해당 노란색, 뭐 빨간색, 파란색, 검은색 얘가 요 간격을 약간 띄우고 싶다 라고 하면은 해당 요 노란색 버튼 선택한 다음에 밑에 세부 속성에 마진이라고 있어요. 네, 마진, 여백, 여백 부분에다가 네, left 여기 네, 요 부분의 간격을 좀 띄우겠다. 아, 라이트네요. 오른쪽. 네, 오른쪽 라이트를 한 2픽셀 정도 하면 약간 떨어지죠. 빨간색, 네, 요것도 라이트 한 2픽셀, 파란색 라이트를 2픽셀 정도 이렇게 해봤는데 적시적으로 스마트폰에서는 이렇게 네, 확인되니까 약간씩만 떨어졌다, 그죠? 네, 어쨌든 이렇게 띄워가지고 네, 하고 싶다면은 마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밑에다가요, 네, 그릴 수 있는 작업 공간 드로잉 찾아보세요. 네, 찾아보면은 voice, 이미지, 데이터, 로케이션. 자, 위쪽 단에 해당 draw 찾아보면은 voice, 이미지, 애니메이션, 데이터, 로케이션, 센서에 안 보이네.
슬라이드, 네, 레이아웃 종류, drawer navigation, drawer navigation, 네, 해당 여기 이름이 좀 틀려가지고 drawer navigation 어찌하면, 아, 이거 아닌데, drawer navigation, 네, 잠시만요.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